가봅시다. 한번 가봅시다.
아주 산이 안 보여.
됐어. 오메, 엄청나게 오네, 눈이. 자, 가봅시다.
옥삼정 황칠거리야.
응?
옥삼정.
황칠이면 그거 아니야? 그 나무 칠?
나무.
근데 왜 황칠이지? 색깔이 왜 황색인가?
아니야, 이런 나무지, 그 약에서.
그 칠, 그냥 오칠이라고 안 그래?
옷이 따로 있고.
황칠은 또 따로 있어?
응.
황칠은 뭐다?
그거 다 그런 거 해먹자.
아, 황칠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? 오칠은 맨날 들어봤어. 황칠. 음에, 사람들 왜 걸어다녀? 이 눈 오는데 저 뭔 지랄이야.
운동하려고 나와서.
음에, 아니, 자전거 타고 나왔는데 눈을 잘못 받은 게 환장하는 게 내가. 음에, 자전거 두 번만 타고 나오면 아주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엄마 자전거 두 번만 타면은, 어? <laughs> 자전거는 좋지만은 참 자전거 두 번. 음에, 아, 눈 금방 그쳤네?
응?
지나가는 눈이었나 보네. 아, 근데 눈이 어마어마하게 내리네 한 번에.
어렵겠다.
응?
어렵다.
아니야, 안 얼었어. 안 얼었어. 그래서 뭐 이제 녹은 거야 저거 엄마. 이거는 다 녹았잖아. 아, 저게 경전철이라고? 저게?
뭐.
저게 경전철이라고?
응. 이게 길을 알고서.
이렇게 가는 게 맞나? 잠깐만. 아, GPS 준 대로 따라갈 거야. 아이, 잘못 따라갔더니. 씨. 저게 구도로인가 보네. 이게 신도로고. GPS가 제대로 안 주네, 엄마. 내비가 제대로 안 줘, 길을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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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.
도로공사 새로 하네, 이 동네는. 아, 저게 철도. 새로 이제 수로 다시 공사하네.
약 700m 앞 강진읍 학명리에서 광주, 성전 방면 우회전하세요.
아, 저 봐봐. 왜 걸어다니냐고. 저 황토밭에서 뭔 지랄이야.
내비두고, 발배 상태,
아니, 내비 두지, 내비 두지. 근데 보는 사람이 짠하잖아.
약 300m 앞 광주, 성전 방면 우회전하세요.
아, 여기가 옛날 구도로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음,
이게 구도로야. <clears throat> 이게 구도로야, 엄마. 그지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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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약 1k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게 구도로인가?
옛날에,
옛날 도로 같아.
기억. 저 스스로 안 생겼어.
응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도로가 하나가 저기 생겨버리니까 다 죽어버리잖아.
약 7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약 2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서행하세요. 약 300m 앞
그때 뭐 공사하더니 공사 아직도 하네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옛날 집도 그대로.
옛날 그대로야?
예, 겉에만 저렇게 해놨지. 옛날 집이 아니야.
속은 다 그대로, 겉에만 바깥 속은 그대로야?
응.
하여간 뭐 근다고 해서 뭐 갑자기 뭐 건물 때려 밀고 뭐 새로 또 짓고 뭐 그럴 순 없지.
왜 성인 아니야?
이 로타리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로타리에서 시내 방향이라고 그랬으니까
치킨 가면 시내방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이게 아닌데? 아무것도 없는데? 아무것도 없는데?
5천.
아, 여기 있다고 그랬어.
뭐?
어?
뭐?
그 인형 파는데 로타리에 있다고 그랬어. 로타리에서 시내 쪽으로 보면 보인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봅시다 한번.
아, 저기 있네. MBM. 아이씨. 저기 있네.
MBN 입력하네.
M, M, B, M.
M, B, M.
뭐 무슨 약자인지는 잘 모르겠고 여기 가면 있어. 문 열었네. 오른쪽도 있네. 차 있어봐. 잠깐만 있어봐.
어,
저거
아니,
문 닫았어. 아, 잠깐만. 잠깐만 보고 찾아봅시다.
뭐?
아, 이걸 완구라고 그러는구나. 완구 펜스. 펜스가 뭐야? 잠깐만 한번 기다려봐. 여기서 완구. 아, 이게 쬐끄만 거밖에 없어. 이쪽으로 없나?
없어.
이쪽으로 없어?
응. 야, 중앙,
문 닫았고. 좀 이렇게 끄라고 있으면 엄마 이게 알게 사람이 없어. 불만 켜놓고 오늘 안 나왔나봐. 잠깐만, 제 국민학교 앞으로 한번 가봅시다. 아이고, 저놈의 커피집.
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얘가 국민학교잖아.
어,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그러면은
서행하세요.
슈퍼, 복제가, 아트, 여긴 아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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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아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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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서 슈퍼, 교실, 한약방, 피아노, 영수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이씨, 이런 거는 여자애들한테 물어봐야 되는데. 아이씨, 없네.
옛날 그대로 시골 그대로요?
겉에만 거쳐서.
겉에만 고쳤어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내 집은 새로 지고.
음. 스지만 지은 거야. 겉에만 맞고 안에는 그대로 아니야.
이 팽나무가 진짜 있어.
이 나무?
우리 국민학교한테 이렇게 살아서 산 넘어서 학교 다녔거든.
이걸로 해서 잠깐만. 좀 기다려봐. 으이. 잠깐만. 에이스 에이스 왕 과일 사다 신랑. 아, 커피집은 진짜 많긴 많다. 엄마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? 배고파? 배고파야 돼 엄마. 지금 1시요.
집에 가고 싶다.
뭐야?
쑥 빠지고 쉬고 싶다.
집에 갈까? 알았어. 집에 갑시다. 집에 갑시다. 그러면 엄마 집에 모시다 드려야지. 그러면
여기 가면 외할머니 산소 좀 가볼까?
가고 싶어요.
한번 가서 보게.
엄마가 여기. 근데 산에 올라가야 되잖아.
올라가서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그 밑에서 보게?
항상 눈 쌀 것 같아.
아, 잠깐만 기다려봐 그럼. 그 근처까지 가봅시다 그러면. 알았지라? 그 밑에 그 차 다니는데 그 밑으로 한번 갔다 옵시다.
음,
왔는데
있습니다.
그게집은 안 들른 거야?
음.
응, 거기는 안 들러. 할머니 산소 한번 그 근처 그 밑에 한번 갔다 옵시다.
미담 여기서 들어가는데. 미담, 미담.
순녀가 노년인데 집이 됐었어.
응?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8시
순노년에서 우리 학교 다녔어.
여기 다?
응.
방향입니다. 세 번째 출구입니다.
여 산에서 이게
이거 구도로 아니야, 이게.
약
옛날에 이 밑으로
구도인데,
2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 직진인가?
여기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쪽으로 가?
응. 거기 가자, 거기 가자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소나가 옛날에 애정시대 때부터 있었어.
아, 이 소나무들이?
응. 여기서 사람 죽고 6.25 때.
아, 막 공개처형하고 막 이런 거?
아, 지금 저 고등학교 세운 지가 공동묘지.
이 그러던 거 아니야. 막 그 6.25 때 막 사람들, 북한 놈들 위아래 막 빨갱이들 죽인다고 막 그러면서 막 애정시대 때도 막 공개 처형하고 막 이랬을 거 아니야.
응.
사람들 모아놓고 막.
병원으로 들어가네.
엄마가 이쪽으로 가자며.
일어나봐.
그러니까 옛날에 그랬을 거 아니야. 저기서 사람들 모아놓고, 어? 그러면서
여기 구조.
이게 구도로겠지.
이렇게 쑥 하면 나오고.
잠깐만 기다리시오. 옛날에 그랬겠지. 맞아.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서 가는 길에 솔직히 가려면 빠지고, 광주는 올라가야 되고. 올라가야 되나?
뭐 올라가?
올라가야지. 그리고 나서 빠져야 되나? 아이, 잠깐만. 엄마 말이 맞아. 밑으로 가야 돼. 자, 올라가면 안 돼. 아니야, 빠지는 길이 있겠지. 없나?
조금만 빠지지.
조금만 빠지겠지?
몰라.
아이씨, 빠지는 게 없네. 잘못 들었네. 좀 갔다 돌아옵시다. 저봐, 여가면 저쪽으로는.
여기 길 반대 빠진 게 없는 노란색 있는데?
어?
빠진 길 없어?
어, 없어. 좀 가야 돼. 좀 가서 돌아옵시다, 엄니. 엄마.
어디로 들어가, 여기가?
그러니까 그 밑으로 갔었어야 내가 저리 나가는 거예요.
여기 나가면 돼.
맞아, 맞아, 맞아. 잘못 갔어, 내가 엄마. 내가 잘못 갔어. 아들놈이 죽일 놈이요?
여기도 눈 안 왔다.
응?
눈 안 왔다.
여기는 눈 안 왔어. 어, 저기. 그럼 저 밑에서 올라가는 길인가 보네. 송덕리도 빠지는데 바로 있네.
오늘 올라갔다 옵시다. 여기서 빠지는 길이 있어.
신경이 빠져가.
그러면 도로 한가운데, 그 논 한가운데로 들어간다는 얘기네? 빠지는 길이?
우리가 논, 애같이 논 옛날 어떻게 갔어요. 그런 길로.
그러니까 그 길로 들어가는 거야.
여기까지.
한가운데 길로 빠지는 거 아니야? 논 한가운데로.
여기 가면 되겠다. 아, 길 좋다.
그러니까 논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야. 자, 천천히 갔다 옵시다. 하나 열린다며. 그래야 크다며 씨알이. 그때 같은 데 저기 저거 축사 근처였잖아. 이쪽이 아니라. 그러면 하여튼 뭐 그렇게 논이 많은 건 아니, 몇 마지기나 됐었다. 전체 전부 다 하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었어.
몰라. 몰라.
몰라?
어디가 너무 아직 있을 건지. 여기 여기
근데 해봤자 다 지금이야 뭐 다 팔렸을 거 아니야. 다른 사람들한테 다 몰아쳐먹었겠지.
다 파서 뭐.
엄마 말대로.
아까 새거지 그대 못 갈 거다. 여기 가면 설치가
여기서 우회전이? 이 동네도 조용하네. 설날인데도 사람들도 없고.
여기서 살 수 있고. 여기다 집 두 채나 지었네.
저도 새 집 아니야?
저기 또 있고.
응.
내가 가시는데 논이 만들었다.
직진? 위로? 이 집도 그대로인데 다 무너져 가네.
엄마 친구 점내지.
이 집? 아, 오른쪽에?
응,
옛날에.
옛날 그집 그대로.
그래? 그분 살아 계시오? 집 허물어지고.
저거 의정부 사. 그 아주 알부자다 뭐.
집 다. 그래? 음에 막 여기가 외갓집 아니었어?
외가수 아니야. 엄마 거기가 그 호랑이가. 그게 다 지킨다 지금.
새끼 뵀어, 새끼 뵀어.
소방 조심하고.
그래서 집이 그대로네, 옛날 집?
그거 애가
여기에가 집이잖아.
오신
아, 사다.
애가
어, 그냥 가. 옛날에 그 나무가 그렇게 큰데 별로 안 크네. 저거 죽었나, 큰 거?
뭐 죽어보고 저거 옆에 세우고.
팽나무. 잠깐만, 길 건너야 돼.
응.
건너서 일로 가야 돼.
여기가 옆에 길.
맞아. 그리고 올라가야 돼. 여기서 좌회전.
이서 지금도 있다.
이 돌?
이거 공항에서 40분 세운다고 이거 돌 갖다 세웠거든.
이거?
그한테
어디서 가져온 돌이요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그때 가져온 돌이 엄마 어렸을 때?
응.
그러면 60, 70년, 80년 다 된 거, 60년 다 된, 70년 다 된 거 돌이네?
아, 내 70년 살았지. 아, 태양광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밤나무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다 세워갖고, 그거 밤나무 밭이요.
아, 옛날에?
응. 이 산에다가 야산에다 밤나무를 싹 심었거든.
어.
이 여가 세상에
어, 여기 저수 두 개 중에 하나죠. 밑에 있는 저수지.
밑에 그 그래서 갈까? 그래서?
여기요? 확실해?
응.
여기 맞아?
응.
차 올라가나?
몰라, 걸어서 가자.
엄마 걸어서 갈라.
어, 걸어서 가봐.
여기 맞아? 확실해?
맞다니까. 응.
잠깐만, 그러면 차를 여기다 대놓읍시다.
위에 세우면 안 되나?
여기 대놨어. 아, 또 오늘 날이 날이고 그러니까 사람들 다 이해할 거야. 자, 잠깐만 기다려, 엄마는. 내리지.